사 번. 일 차 함수 y는 이 엑스 플러스 육의 그래프에서 x절편과 y절편의 합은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, 자, x절편이 뭐지? 어, x절편. 이 일 차 함수 그래프는 분명히 x축, x축 어딘가 그리고 y축 어딘가를 뚫고 지나갈 텐데 그 뚫을 때의 x좌표와 y좌표의 값이 뭐냐 요거잖아. 자, 요거 어떻게 구해? x절편은 x절편이 예를 들어서 알파라고 하면은 x축 위에 있으려면은 y축의 좌표는 영이어야겠지. 어, 알파 콤마 영을 지날 때 그때 알파 값을 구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영은 이 알파 플러스 육이다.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삼. x절편 하나 구했어. 자, 그 다음에 y절편. y절편을 베타라고 해볼게. 자, 베타는 어느, 어, 어느 축 위에 있지? 어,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x축, x좌표의 값이 영이지. 영, 베타를 지난다. 그러면은 또 대입해보면 베타는 육 이렇게 나오네. 어, 그래서 따라서 x절편의, x절편과 y절편의 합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은 답은 삼이다. 삼 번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. 음.